네, 전주 삼식이가 술을 끊은 이유는 제가 평상시에는 맥주를 한 두 캔 정도를 매일 마셨어요. 너무나 맛있으니까 마셨는데 평소에 코로나가 터지고 별로 특별히 할 일이 없어가지고 외부 활동을 안 했기 때문에 집에서 마실 수 있는 시간도 많았고, 하지만 오월 중순부터 계속되는 강의 때문에 제가 이제 체력에 그 한계를 느꼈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강의가 많기 때문에 알코올 습득을 하지 않고 강의에 집중하기 위해서 이렇게 술을 마시게 됐습니다. 아, 마시지 않게 됐죠. <laughs> 네, 갑자기 방송을 하다 보니까 정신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한 것 같아요. 네, 금일의 일정은 오전에는 제가 강의 준비를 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했고요. 그리고 방송을, 생방송을 한 시간 정도 했고, 그 다음에 영상 제작을 했고, 디자인 작업을 해서 교육생들에게 제가 로고 제작, 그리고 유튜브 클립, 클립 채널 아트 만드는 것들을 재능 기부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디자인 작업을 많이 했고요. 오후에는 이제 강의 가기 전에 우리 아이, 그 초딩 한 명이 아직까지 잠을 자고 있어가지고 아침에 일어나서 아점을 먹입니다. 그래야지 이 친구가 제가 이제 강의를 나갈 때 혼자 있는데 학원 가기 전까지 배가 고프지 않도록 이렇게 먹여야 돼요. 그래서 먹이는 그 전업주부의 아파, 전업주부 아빠의 역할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후에는 제가 임실군 농업기술센터 이비즈니스 과정, 지금 현재는 유튜브 홍보 마케팅을 진행하는데 이쪽 한 삼십 명 조금 안 되게 교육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네 시간 정도 교육한 다음에 다시 한 시간 운전을 해서 전주 구시가지 또 예, 가서 상권 분석을 하고, 그 다음에 조금 여러 가지 책을 사가지고 다시 복귀를 합니다. 그러면 불금, 즐거운 불금인데 예전 같으면 이제 딱 소주하고, 아, 소맥, 소세지하고 맥주를 마시는데 이제 금주 삼 일차이기 때문에 술은 마시지 않고 또 다시 그 일을 하거나 운동을 하러 나갈 겁니다. 네, 즐거운 불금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